자 워킹데드 시즌 2 에피소드 1 시작해보자 가자 시즌 1의 세이브 파일 불러오기 음, 불러와야죠 세이브 파일 찾음 이거죠 워킹데드 지난 이야기너 이름이 뭐야? 클레멘탄 클에요너 혼자서 이 수많은 럭커놈을 덮고 는 거니? 혼이 수많은 을니아어그아세지어나아씨그 나쁜 사람들은 죽었을까요? 아저아에 you know uh, 명사수였지 Uh, crawford is the only place left in savannah that still has people that means it must be where my mom and dad are okay clementine clementine i know how to be a dad you know she wouldn't be exposed to what she has been with you Oh, 이렇게 헤드샷을 때렸던 클레멘타인은 레벨업을 했고. 내가 오미드와 크리스탈 찾으라고 했죠. 아, 어, 그랬고. 결과적으로는 나를 제물로 삼아서 클레멘타인은 레벨업을 하였다 그렇게 클레멘타는 혼자 남았고 이제 에피소드 1, 남아 있는 모든 것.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해? 어미, 너. 어미, 네 지금 장난치는 거지? Right? 아닌데. 절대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거야. 왜안 되는데? 왜냐하면 아, 어미드 크리스 크리스탈을 찾았구나. Oh, 다행이네. 아들 이름을 오미들어어 임신했나 이 오미. 어, 이렇게 애는 구나 어. 오미 주니어. 야자 요 아, 그래. 그래요. 비뭔 so <laughs> 소리야. 도대체 뭔 소리 하는 거야, 이사람들 아, 어, 임신했네. I'm 맞네. Especially t t l e Lomi's future. Keep talking, and you'll be sleeping in the rain tonight. Remember that time in Vegas, weekend? Oh, I'm not going to be able to get out of the house. I hope the s i n o o l and make sure to keep track of your things. I'm going to be a prisoner. Okay. 에 예, 에피소드 2는 아직 한참 안 나왔어요 이제 에피소드 나온지 어? 에피소드 1 나온지 한 3일 됐어요 여보세요 에... 자 안전한지 한번 확인해보죠 여기 있나 아무도 없어 애가 이제 권총을 권총을 타고 있서이 원들이 됐어 애가 음, 자여기도 연결하려고 저기 아무도 한 계시네 어? 저건 뭐지? 어 귀가 하나 빠졌는데? 에이짜 마지막 거 여기 좀비 없겠지 이제? 에이짜어 깨끗하구만 아 어, 완전 깨끗해 응 어, 좋아 아무도 없네 씻어도 완전할 것 같아 자 이제 씻어볼까? 어 분명히 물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지저분해. 음 마치고 특전사 갔네. 자 물인가? 한번 돌려 돌려보자 한번. 어안 나오겠지. 제발 물 나와. 물라와라뿅 뿅. 물은 나오지 않았다. 권총. 이자. 조금만 써야지, 조금만 먹을 물이니까아이렇 아, 어, 됐네 Good. 아 이런 젠장 물을 흘려버렸네. 어디였지? 여기 중간 중간에있던것 같은데. 음 저기구만. 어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이자 어 뭐야 어디 갔어 물어디갔니 이자 어무물더 있네 에으어 아니 누구야 저건 누구지 저 권총도 없잖아 지금. 아 권총 놓고 왔잖아. 안 돼. 야, 원딜이 무기를 잃어버리면 어떡해? 안 돼. 야, 안 돼, 원딜. 내 원딜 무기. 안 돼, 안 돼. 태용. 아? 잠마 이 위에서 보는 건 아니겠지. 엄마. 어 어. I see you. Get out of there. You're not fooling me. 정직하게 말하자. 그건 내내 내 총이야. 그건 내 총이에요. 어, 돌려줘요, 제발. 왜또왜 그래야 되냐고? 나는 원딜이니까. 에. 나가야지. 에짜. 오미다 크리스타 어디 간 거야? 응. 그게 가, 제가 가진 전부라고요. 나도 장난 아닌데. 그게 전부인데. 진짜라니데 제발 그만해 제발 그만해요. Give me that hat. No! Where did you get s e d u s t i a d you a e t i n a s k e s t i o n I a i asked you a question. I asked you a question. I asked you a q u e a n I e a n I e a n I asked you a q u e s t s k i t s k i t a n d you e s h i s I s a i t going to d i n o n t g o t n o t h i n g g o o d like the last people i got 오미들 오케이 오미들 한스 a good shit 제발 나좀 살려줘 오미들 <놀람> 제발 나좀 살려줘 살려줘 오미들 you ain't got n o t h i n g g o o d you r e just a little fish y o u gonna cry little fish this you r daddy what a b o s e up 어어 설마 안돼안돼안돼 아, 확덮쳐 야, 지 그거를 그렇게 아오미들야니 아니. 아 안돼 야오니 오 야, 이 시작부터 이거 엄마 시작되지 지은데한 명을 죽이죽이고시작이네팀원이 죽이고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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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시작한지 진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한 명을 죽이, 죽였어 벌써 팀원을 뭐 어떻게 하냐 내가 선택을 잘 했으면 은안 죽을 수 있었을까요? 워킹데드 시즌2죠 내가 선택을 잘 했으면 은살수 있었을까 오미드가? 그냥 죽는 거겠죠? 스토리상 16개월 후 나는 강해졌다 원딜로서 좀더 강해졌다. 크리스타, 크리스타, 배가. 뭐라고 말좀 해봐요, 크리스타. 에, 어디 갔어? 배가 쪼그라들었는데? 오미드 죽었어요, 오미드. 제가 희진원에서 마지막에 오미드하고 크리스타 찾으라고 했는데, 오미드 찾아가서 이렇게 같이 다니다가 지금 방금 죽었어요. 에 어디 갔어 근데 진짜 이것 봐하고 나무가 불을 끄기 괜찮아, 요 기다릴게. 요 기다릴게. 요제가 음. 일알았어요저는 어, 요리하고 따이 요리는 없어서... 너가 어야이요어야 좀 성격이 좀 많이 변했네 오미드가 죽고 나서 크리스타의 성격이 많이 변했는데 오미드 씨가 그랬는데 어, 어? 네 미안해요 괜히 나였다가 쿠사리 먹었네 얼어 죽겠어요 웰링턴? 웰링턴이 어디지? This rain will turn to sleet, then ice, then snow. Oh, will 그래. be easy. So they say. But I don't know. It has to be. We'll see. We just need to keep moving north. 여자 둘이 이러고 있으면은 좀 많이 위험하긴 한데 안돼 이런 말 하면 안돼 이, 이 아저씨가 그리워요 이런 말 하면 안돼 아 어, 여기 오미디 이런 거말 하면 안돼 우리 웨일리턴으로 가야돼 우리 웨일리턴으로 가야만 해요 사람들을 생각하게 하는 말을 하면 안돼 그러면 지금 크리스타가 버럭할지도 몰라도 네 제가 잘 지키고 있죠 아 불안한데 시작부터 불안한데 저거 음, 무슨 곡이지? 저게 무슨 곡이지, 대체? 음, 어, 내 가방에서, 가, 가방에서 레이저 광선 광성검을, 라이터를 타주세요. 음, 라이터가, 이거 하나씩 하나씩 봐야 돼? 자. 시즌 1에서 케니의 가족을 그린 거죠. 어, 저기 있다, 라이터. 라이터. 꽃무늬 라이터야. 아, 나비무늬 라이터. 꺼낼 거면 겠렇게지지제 다시 넣어놓고. 아, 어, 이게 좀 짜증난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빨리 걷기가 되나 보네. 빨리 가자 빨리 가. 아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것도? 아 토끼 고기 같기도 하고 왠지 삘리 아, 앞니가 있는 거 보니까. 난 담배를 피우려는 게 아니야 지금. 라이터로 불을. 뭐야? 이거 뭐야? 어이짜 어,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요긴또 이런 게좀 들어갔네. 넣고. 불 넣고, 음, 불좀 붙어야 되는데 훨씬 낫구만. 하지만 충분하지 않은데 불길이 너무 약해. 어, 불을 좀더높판 필요 없어. 어, 나 장작, 장작, 장작을. 이거면 충분히 탈것 같아. 집 n 아안돼그림아안돼안돼아이 n d t h 태우자 괜히 가지고 있어야지 추억들은 가지고 있어야지 괜히 그림 태우고 사진 태우고 그러면 안 되지 고기가 있지 않아 어뭔 소리야 뭔 소리지? g c a t e g o r 어. 왜 자리를 자리를 이렇게 이동하면 사람 소리가 들리죠? 지금 누굴 놀러가나 오드려. 사실을 말하면 해치지 않겠다. 이봐, 아라. 나머지 그런 거 알리냐고. 저 혼자 왔어요. 그거 제가 그거야. 어이야. 아니, 숨지 말고 마이크. 주위를 돌려보자. 가자. <릉> 가자. 어. <크리스타, 릉> 야. 야. 어어. 어 야. 어 어. 오메. 넌 오메. 넌 오메. Get the fuck over h 레메타이는 i 신을 했다 fucking around! I'm not fucking a r o u 아. d 이 m not fucking a r 원 딜이라고 난원어

이런게 있어. 그렇게 어, 저렇게 터치했다. 어, 깊이, 오케이오케이 어, 기이 어, 어, 깊이. 어, 이 어, 깊 어, 이 어, 어, 이 어, 깊이. 어, 깊 어, 어, 깊이. 어, 깊이. 이 어, 깊이. 어, 깊 그러게 글라멘타이는 악어법이 되었다. 새로운 시스템 이게 바뀐게 화살표로 막 하는게 갑작스럽긴 하지만 재밌네요 생각보다 시즌1에서 나왔던 사람이 있었어요 오미드하고 크리스타가 있었는데 지금 헤어졌어요 오미드는 죽었고 크리스타는 지금 방금까지 같이 있다가 낯선 남자들에 의해서 떨어지게 됐죠 나머지는 지금 나온 사람 없어요 지금 현재는 빨리 걸어볼까? 전건 보트인가? 아 가방도 잃어버렸네 그러 보니까 그런 보트 같은데 히즈 캠프 어린이 캠프 어좀 이동을 해좀 해보자 좀 빨리 걷자 이쪽 이쪽이 아닌가 어 이쪽 으로 올라자 가 올라가 볼까 어이자 어 안돼 발이 좀짧았더러면 짧았던 좀어 됐다 자, 에이, 자. 얘가 지금 16개월 후라서 나이를 좀 먹어서 그런지 좀 컸네요, 확실히. 어, 크리스타? 거기 있나요? 죽은 와카. 좀비를 한 볼까? 좀 빨리 걷자 어, 이 사람. 표지판에 아트하게 꽂혀 있어. 딴 데는 볼거 없겠지? 좀 빨리 걷자. 오케이. 무덤? 무, 누구 무덤이지? 음. 볼거 없었구만. 자, 계속 가자. 오을길 걸어가기. 여기 완전 살림욕하기 좋은데 좀 걸어볼까? 빨리 걸어 빨리 걸어 경고포시판 응, 곰도 나오고 늑대도 나오고 뱀도 있고 원숭이도 있고 넘어가 아이짜 자, 이자, 이가라어 바람 바람, 음 여기, 여기 굉장히 추운데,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완전 완전 광릉수목원인데? 어디로 숨, 숨어야 되나? 네 오늘은 워킹 오오 빨리 걸어 숨을 수 있.. 숨.. 숨어서 이동하면 안되나? 이런.. 이렇게 어? 뭐지? 아니 내가 딱 봤을 때 저건 멍멍이야 멍멍이로구나 안녕? 어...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멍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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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클레 a 타 n i a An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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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한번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어, 그런 거 싫어? 어, i a 너 혹시 내 동료가 되지 않을래? 너내 동료가 되라 왜 그러니? 예, 네, 글래멘타인좀 컸어요 지금 어 멍멍아? Hey, 뭐 어디간거야 너